트럼프 머그샷과 새로운 부통령 후보가 등장했다 라는 주제인데요. 봅시다. 여러분 아마 다 보셨을 거예요. 미국 역대 대통령 역사상 최초로 머그샷을 찍은 대통령이 됐습니다. <laughs> 아, 이 모자 한번 쓰고 해야 되는데 이럴 때. 아, 근데 이거 너무 또 친미월드 같잖아. 그건 아닌데. 자, <laughs> 야, 이거 쓰고. 야, 약간 조롱하는 것 같네. 다 다시 갈아 쓰겠습니다. 근데 이 머그샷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아시지만 그 경찰에 잡혀가면은 경찰이 이렇게 찍는 거죠. 옛날에 뭐 빌 게이츠 머그샷도 있고. 근데 머그샷이 비공식 용어라고 합니다. 공식 용어는 당연하겠지만 police photograph, 경찰이 찍는 사진. 머그라는 게 영어 속어래요. 얼굴이라는 속어. 그래서 머그샷 그러면 우리나라로 치면 안면샷 뭐 이런 게 되겠죠. 자, 그런 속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트럼프가 머그샷을 찍었으니까 경찰서에 갇혔냐? 수감됐냐? 아닙니다. 요거 찍고 삼십 분 만에 보석금 내고 풀려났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찍은 게 약간 정치적 퍼포먼스가 있는 거죠. 이 풀려났을 때 비행기 타기 전에 기자들 앞에서 입장 표명도 했습니다. 미국 역사에 정말 슬픈 날이다. 이런 일은 일어나서는 안 됐다. 지금 상대 정권이 어, 나를 모욕을 주기 위해서 정치적 퍼포먼스가 되게 강하게 들어있는 그런 일이다. 정의를 왜곡하는 일이다. 정의의 심판을 받아라는 거죠. 어, <laughs> 이걸 얘기하고 비행기 타고 집으로 가셨는데 어, 기자들이 당연히 이쪽에 이제 정의를 왜곡하는 일이라고 하고 바이든한테 가서 물어봤어요. 뭐라고 물어봤냐? 또 이게 한창 산책하시는데 혹시 트럼프 머그샷 보셨습니까? 하고 이렇게 인터뷰 했어요. 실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봤어, 봤어. <laughs> 그래서 갔다가 물어보니까 아, 잘생겼더만. Handsome guy, handsome guy. 아우, 야, 원더풀 가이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ave you seen Donald Trump's mugshot yet?
봤습니까?
At all about the.
Uh, I, I did see it on television.
What'd you think?
티비에서 봤다.
Handsome guy, and wonderful guy.
Handsome guy. <laughs> 하여튼 저걸 어 저걸 가서 이제 물어보는 또 퍼포먼스도 했죠. 잘생겼다고. 트럼프가 열받았죠. 저렇게 하는 게 저 나를 대선에서 못하게 하려는 거 아니냐. 그래서 무려 이 년 반 만에 트위터, 그 전까지는 트위터를 안 했다가 엑스엑스, X에다가 트윗을 올렸습니다. 명백한 선거 개입이다. 절대 항복하지 않겠다. 자기가 올린 거예요. 자기 머그샷을. 이게 도널드 트럼프 계정이죠. 자기가 자기 머그샷을 올렸고, 또 놀라운 건 정말 대단한 나라라고 생각하는 게, 야, 미국은 어 정말 자유의 나라 그 자체가 아닌가 생각을 하는 게 트럼프 머그샷 굿즈가 등장해요. 미쳤다. <laughs> 야, 우리나라에서 이러면 자, 삼 대가 욕을 먹을 것 같은데, 야, 우리나라에서 이걸 하면 이거 진짜 삼 대가 욕먹죠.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이나 야당 대표, 여당 대표 누가 거기서 우리나라는 검찰 앞에서 이렇게 찍잖아요. 이 뭐 사진 라인 앞에 이렇게 서서 이렇게 찍잖아. 착착착착 착착착 하는 거. 그거를 굿즈로 만들어서 팔면 테러 당할 것 같은데? 살아남을 수 있나? <laughs> 살아남을 수 있나? 아니, 누가 됐건 여당이건 야당이건 거기 대표, 아니 대선 후보 두 명이 섰어. 뭐 감옥 가서 이렇게 착착 찍혔어. 그걸 굿즈로 만들어서 판다.
일단 유튜브는 안 되고요. 아마 거기 싫어요 막 수십만 개 박혀갖고 미친놈 아니냐 이렇게 박혀갖고 목숨의 위태로움을 받을 수 있는데 이 나라는 이거를 굿즈로 만들어 팝니다. 단돈 삼십사 달러. 게다가 더 놀라운 건, 야, 이거 정치적 정적들이 만들지 않았는데 이 머그샷 굿즈를 판매한 주체가 트럼프 캠프입니다. <laughs> 야야야. 그걸 그걸로 승화하네. 야, 그쵸? 이건 나의 그게 아니라는 거죠. 나는 죄가 없는데 저걸 찍혔기 때문에 내 그 굴욕이 아니라 뭐라 그럴까, 나의 정의를 어떤 보여주는 그런 면이다. 그리고 이왕 찍힌 김에 돈도 벌자는 거죠. <laughs> 돈도 벌자는. 어, 트럼프 캠프에서는 트럼프의 머그샷을 판매하기 시작했다. 십이 달러에서 삼십사 달러. 뭐 멘탈 하나는 끝내주죠. 나중에 뭐 어떤 유튜버들도 앞으로 사과 방송이나 할 때 이렇게 검은 양복 입고 죄송합니다 할 때 그걸로 만들어서 팔면 아마 대단히 훌륭하지 않을까. 근데 이게 조금 팔린 게 아니에요. 기록적인 액수를 모금했다 그럽니다. 이십사 시간 만에 사백십팔만 달러. 이게 얼마입니까? 오십억 넘죠? <laughs> 오십억이 넘고 칠백십만 달러는 얼마예요? 팔십억. 뭐 이렇게 들어보니까 선거자금은 엄청나다고 할 수 있고, 근데 문제는 트럼프 캠프가 불만이 있었습니다. 뭐가 불만이 있냐? 아니 이 자식들이 짝퉁이 등장해. <laughs> 아니 야, 내가 공식 오피셜을 만들어 팔고 있는데 이런 짝퉁들이, 그쵸, 뭐 이베이 뭐 이런데 짝퉁이 등장해서 이거, 이거 우리가 만든 거 아니죠? Never Surrender는 내가 만들었는데 이거 뭐야 이거, 날 잡아 가두자 뭐 이런 것도 있잖아. <laughs> 그러니까 항복하지 않겠다, 난 이렇게 만들었는데 어떤 놈이 나랑 비슷하게 이거 죄 지은 놈이라고 잡아 가둡세 뭐 이렇게 쓴 거잖아요. 야, 그러니까 이거 장난하나, 우리가 파는 거지 오피셜. 야 얘들 지적재산권 모르나 이거? 그래갖고 화를 냈습니다. 농담이 아니라 트럼프 보좌관이 트윗을 했습니다. 재산권이라는 게 있죠? 함부로 쓰면 안 된다. 짝퉁들한테 경고한다. 그거 나만 파는 거다. 트럼프 머그샷으로 돈 버는 건 우리만 한다. <laughs> 야, 우리만 한다. 그것도 그게 되는구나. 이게, 이게 얼굴이 들어가 있으니까. 공식 승인이 없을 경우에 우리가 너희를 찾아가서 어떻게 해버릴 거다라고 과감히 날려주셨습니다. 그 머그샷도. 어, 참 대단한 나라다라고 생각이 되고. 자, 저 머그샷을 찍는 와중에 트럼프는 저 머그샷을 통해서 오히려 자기 지지율을 올리는 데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정치적 박해 이렇게 받았기 때문에 그 공화당 지지자 나한테 뭉쳐라 이쪽으로 사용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저 머그샷을 찍혔지만 미국 공화당 내 지지율이 여전히 트럼프가 오십 퍼센트가 넘어요. 현재로서는 대선 후보 경쟁은 사실상 아직 많이 남았지만 끝나 보이죠. 이 등이 이십 퍼센트가 안 돼. 혼자 오십 퍼센트예요. 오십 퍼센트. 그러면 뭐 이 정도 격차면 옛날에 뭐 드산티스 어쩌고 할 때가 이때입니다. 이때는 뭐가 될 줄 알았는데 순식간에 뭐 반년 정도 지나니까 완전히 벌어져서 지금은 뭐 극복할 수 있는 차이가 아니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대선 후보가 트럼프가 되는 게 아니냐라는 말이 많죠. 물론 아직 많이 남았죠. 아직 많이 남았기 때문에 무슨 변수가 있을지 모르지만 하여튼 현재인가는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드산티스 하는 꼴을 보니까 계속 내려가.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뭐 누구 없나라고 보는데 놀라운 친구가 하나 보이는데요. 아주 바닥에 깔린 거의 영 퍼센트의 지지율을 보이는 친구가 있었는데 갑자기 들고 일하더니 지금 드산티스를 위협하는 위치까지 올라왔습니다.
미국 공화당 대선 주자 삼 위. 지금 이 위가 굉장히 유력해 보여요. 이름이 라마스와미. 공화당 내에 신선한 돌풍을 일으키고 있다. 비벡 라마스와미. 아, 이름이 너무 어려워. <laughs> 이름이 너무 어려워. 비벡으로 불리면 좋을 것 같은데 보통 라마스와미로 부르더라고요. 라마스와미라는 사람인데 천구백팔십오 년생이니까 서른여덟 살이에요. 대단히 어리죠. 인도계 이민자고 집안은 힌두교도예요. 굉장히 독특한 이제 그런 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분이 그렇다고 그냥 평범한 사람이냐? 갑부입니다. 하버드대 생물학과 이과예요. 이과. 이과 출신의 갑부. 바이오 회사를 세워서 그거를 exit를 했어요. exit를 해서 삼십사 세 육억 삼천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팔천억 가까운 돈을 이미 벌은 갑부입니다. 한마디로 인도계 이민자 갑부라고 보면 되는데, 이 아저씨가 제가 보기에 왜 갖고 왔냐? 전략을 기가 막히게 짰습니다. 일단 정치활동에 뛰어들었는데요. 돈은 벌 만큼 벌었으니까. 이 아저씨가 공화당이니까 당연히 보수 우파인데 책을 냈는데 이런 책을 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그 간지러운 데를 아, 참 그 냄새는 기가 막히게 만든다 생각되는데 책 이름이 깨어있는 자입니다. Woke라는 책을 냈어요. 깨어있다는 자들을 저격하는 책입니다. 너희들만 깨어있냐? 뭐 이런 거죠. 일부 대기업들과 일부 미국인들이 다양성, 사회적 정의, 기후변화를 토대로 뭔가를 하고 우리를 자꾸 억압하고 거기를 통해서 오히려 뭔가 더 돈을 벌려고 하는 게 아니냐라는 거를 전격적으로 비판하는 책을 냈는데, 한마디로 이거를 anti-woke, 그러니까 반 깨어있는 자주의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극단적인 사람이에요. 참고로 강한 보수 우파이기 때문에 극단적인 주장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이런 사람이 지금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미국은 국가 정체성 위기에 처해 있다. 왜냐? 소위 깨어있다고 여기는 자들이 평범한 미국인들을 가해자로 몰아가고 있다. 그래서 반 깨어있는 주의라고 하는데 이런 거죠. 애플과 디즈니는 정치적 논의에 참여를 자제하라. 왜 기업이 돈을 벌어야지 정치를 하려고 하냐? 디즈니 그러다 가고 있잖아. 어, 가고 있잖아. 너희들이 왜 일반 시민들을 가르치려고 하냐? 그건 교조적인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런 얘기도 합니다. 인종, 성별, 정치적 의견에 따라 고용 결정을 내리는 걸 중단하라. 이거 진짜 애매한 것 같아요. 인종이나 성별, 정치적 의견에 따라 고용 결정을 그걸 고려해야 되냐? 사람을 뽑는데 인종을 고려해야 되냐? 옛날에 나왔죠. 그 뭐 대학에서도 그런 일이 있으니까 인종별 뭐 쿼터제 뭐 이런 얘기가 나왔잖아요. 인종이나 성별, 정치적 의견, 좌나 우냐 이런 거에 따라서 고용 결정을 내리는 걸 해야 되냐? 하지 말아라. 게이머 입장에서는 게임에 자꾸 저런 게 들어왔어. <laughs> 하여튼 디즈니는 즉시 행동하라. 인종 평등적 채용을 중단하고 인종 또는 성별을 고려하지 않는 채용 결정을 해라. 뭐 실력에 따라 해라. 뭐 이런 걸 주장을 하는 거죠. 이 아저씨가 대단히 극단적인 소리를 많이 하는데 이런 얘기. 기후변화는 사기다. 대표적인 반 이에스지 활동가입니다.
이에스지 활동가가 아니라 반 이에스지. 이에스지 활동가는 그걸 통해서 너희들 이득을 취하는 거 아니야. 이걸 주장한 사람이에요. 나는 반 이에스지다. 왜 기후변화가 사기냐? 기후가 변하지. 변하는 건 인정해. 하지만 너희는 그걸 통해 다른 돈을 벌려고 그런 목적을 통해서 그걸 하는 거고, 기후변화보다는 잘못된 기후정책으로 죽는 사람들이 더 많다. 이런 말을 이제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우리는 약간 그런 거죠. 아시아에서 이 디즈니 인어공주 인종차별 논란이 있었잖아요. 이거는 뭐 가디언 뭐 웬만한 유력 신문에 다 나왔는데, 인어공주가 인종차별적 반발 때문에 중국이나 일본, 아시아에서 흥행 못한 게 아니냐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 우리나라나 아시아권에서는 뭐야? 재미가 없더만. <laughs> 아니야, 재미가 있어야지. 아니, 재미가 있고 잘 만들어야지. 거기 나온 배우가 백인이건 흑인이건 뭐 아시아인이건 뭐 뭔 상관 있어? 재미가, 재미가 없더만. 그걸 왜 너희가 우리를 그런 걸로 가르치려고 들어? 뭐 인종적으로 뭐 소수 인종이 나오면 가서 봐줘야 되나? 재미가 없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건 이제 아시아권인 거고, 서구에서는 반대로 얘기하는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불만이 있으니까 거기를 잘 파고들었다고 할 수 있고, 게다가 이 아저씨가 선거 전략이 정치적 무명이었잖아요. 돈은 많더라도 무명입니다. 완전 무명이었는데 뭐를 활용을 했냐? 선거 캠페인 내내 어디 돌아다니고 뭐 그게 아니라 티비에 나오려고 노력하고 그게 아니라 팟캐스트만 주구장창합니다. 캠페인 시작 이후에 백오십 개가 넘는 팟캐스트에 출연을 하고요. 항상 자기 채널에서 뭔가를 얘기하고 있어요. 이걸 편제적 언론이라 그러는데 티비같이 다 전국적으로 뿌리는 게 아니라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직통으로 보내는지 이런 거 똑같죠. 슈카월드처럼 아니면 완전히 마치 스트리머처럼 거기에만 얘기하는 이 언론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데 하루 인터뷰 삼십 개, 한마디로 오티티의 그 우리 편 효과. 이걸 보시면 우리 편 같잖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적 같고 소위 팬덤 효과. 이거를 극적으로 노리는데 이거 대놓고 예를 들면은 정치 인맥을 강화하고 뭐 높은 정치인들한테 가서 인사하고 그게 아니라 적극적인 대중소통을 선택합니다. 나와서 아까 말한 뭐 깨어있는 자들에 대한 비난, 이에스지, 안티 이에스지 강력한 발언, 이렇게 소위 말해 속 시원한 발언을 해줌으로써 열광을 얻는데, 근데 이 아저씨의 선거 사무실이라는 데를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전 이걸 보면서 참 세상이 많이 변했다는 걸 느꼈는데, 저 라마스와미라는 사람의 사무실인데 거의 개인 스트리머죠. <laughs> 이 정도면은 개인 스트리머죠. 여기잖아. 여기. 저도 이거 치우면 이렇게 생겼어요. 저 깃발만 빼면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가 사무실이에요. 선거 캠페인의 첫 주를 거의 매일 더 비벡 쇼입니다. 비벡 월드가 아니라 비벡 쇼. 아, 슈카쇼로 할걸. 더 슈카쇼. 더 비벡 쇼를 제작하는데 거의 매일 보내고요. 그 다음에 선거운동을 어떻게 하냐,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이루고 있습니다. 난데? <laughs> 아무도 없이 이거 하나 키고 주구장창 얘기하면서 뭐 깨어있는 자들이 어떻고 이에스지가 어떻고 뭐 친환경이 뭐 가짜고 뭐 뭐 이게 정이고 저게 정이고 하루 종일 주구장창. 그리고 야 그거 아니잖아. 밴.
그쵸? 야, 이 국가 아니잖아. 예, 밴. 지워. <laughs> 이렇게 하면서 이거 주구장창 하셨죠. 근데 이 아저씨가 얘기하는 게 진짜 뭐 주장까지는 알 필요, 극단적인 사람이라고만 알면 됩니다. 뭐 예를 들면 신은 실재한다. 성별은 두 개다. 자녀 교육은 부모가 결정한다. 선생님들이 뭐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마라. 인간의 번영에는 화석연료가 꼭 필요하다. 역인종차별은 인종차별이다. 그러니까 백인차별도 있다. 뭐 이런 거죠. 열린 국경, 그건 국경도 아니다. 뭐 이런 소리를 강한 얘기를 하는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소위 말해 자기를 지지하는 사람들 입맛에 맞는 얘기를 하니까 어떻게 됐냐? 결론이 놀랍고 예기치 못한 급부상. 또 어떤 정치인들을 만나서 뭐 이렇게 친목을 다진 것도 아니고 전국적인 뭐 그 나온 것도 아니지만 갑자기 예기치 못한 급부상을 하더니 어느 날 공화당 대선 후보 지지율 무명이었죠. 무명이 미국 공화당 대선 후보 지지율 삼 위, 심지어 강력한 이 위 후보가 됐고 지금 전 부통령을 제쳤고요. 전 사우스캐롤라이나 주지사를 제쳤고요. 육 점 팔 퍼센트면은 <laughs> 어마어마한 겁니다. 야, 미국에서 육 점 팔 퍼센트의 인지도를 기록할 수 있으면, 야, 이거 거의 뭐 슈퍼스타급이죠. 슈퍼스타급. 정치인으로는. 드산티스하고 이제 비등비등할 정도로 올라갔다 그러니까 완전히 성공했다고 할 수 있고, 특히 이 아저씨가 전국으로 데뷔를 하는데 미국 대선 첫 토론회에서 최고의 스타로 부상했어요. 그래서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여기서 갑자기 미국 언론들이 다 이 아저씨 얘기를 하는데, 왜냐? 일단 첫 번째, 이 드산티스 초대형 거물이잖아요. 거물 옆에서도 전혀 기죽지 않고 여유롭더라. 당연하지. 하루 종일 방송하는데. <laughs> 야, 야, 하루 종일 방송하는데. 하루 종일 방송쟁이야, 방송쟁이. 야, 맨날 라이브 하는 사람인데, 야, 저도 뭐 옆에 뭐 누가 왔다. 케이비에스, 엠비씨 가면 기죽을 내나? 뭐 맨날 방송하던 사람인데 익숙하죠. 방송 안 하던 분이잖아. 갑자기 하려고 그러면 좀 긴장돼 있고. 맨날 라이브 농담도 하고, 농담도 하고, 야, 쟤 팬이에요. 뭐 이렇게 농담하고, 뭐 여유롭고, 게다가 기죽지 않죠. 예를 들면 마이크 펜스 전 부통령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야, 이 애송아, 실제 한 얘기입니다. 저 대선 토론에서 루키, 애송아, 너 실무 경험 아무것도 없잖아. 실무 경험이 없어요. 기업 활동만 했지. 마이크 펜스는 전 부통령이에요. 밟을 수 있는 거 다 밟고 올라온 사람. 산전수전 다 겪었잖아. 지금 실무 경험도 없는 게 이 애송이 같은 애가 지금 훈련할 때냐? 지금 잡 트레이닝을 할 때냐? 요렇게 깠죠. 그랬더니 뭐 기죽거나 뭐 그게 아니라, 저 나를 애송이라고 불렀으니까 프로 정치인 나으리 좋겠습니다. 프로여서 후원단체의 꼭두각시 아니냐. 내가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 중에 유일하게 돈을 받지 않은 사람이다. 마이크 펜스 아저씨, 그 프로 정치인이었는데 어째 좀 안 받으셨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맞받아 쳤죠. <laughs> 어, 뭐 그런 거예요. 그런 거예요. 뭐 기죽지 않는 거죠. 저 크리스 크리스티 전 뉴저지 주지사가 기후변화가 사기라고 말하는 후보가 있다니 말도 안 된다. 어떻게 저런 수준 낮은 애랑 내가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다. 트럼프 후보 법적 문제는 대단히 큰 문제가 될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라마스와미가 이렇게 얘기했죠. 내가 대통령이 되면 트럼프 사면하겠다.
트럼프는 이십일 세기 최고의 대통령이다. 거의 나의 멘토라는 거죠. 최고의 대통령이고 내가 너무 존경한다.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트럼프가 훌륭한 전략일 수 있죠. 어쨌건 일 위는 힘들 것 같으니까 이 부통령 <laughs> 그것까지 생각해야지 모르겠는데 뭐 물어보니까 자기는 뭐 부통령 생각 없다는 것 같긴 하는데, 어우, 야, 훌륭한 친구야. 최고의 대통령이라는데, 최고의 대통령, 그냥 존경할 대통령이라니까 어우, very good. 어우, he's very good, very good. 똑똑하고 젊고 재능이 가득한 탤런트한 친구이기 때문에 어, 뭐 좋을 수도 있을 것 같다 라고 얘기는 했죠. 그리고 토론회가 끝난 다음에 모든 언론이 뭐 드산티스 이런 얘기를 안 하고, 저 토론회에 트럼프는 참석 안 했습니다. 자기는 어차피 일 등이니까 참석을 안 했는데 빠와까가 동시에 생기면서 누가 보더라도 화제 그 자체죠. 말하는 내용 봐봐. 이 사람 말하는 내용을 보면은 공약이 화제가 없을 수가 없어요. 거의 하나하나가 핵폭탄이야. 몇 개만 갖고 왔는데 투표 연령 이십오 세로 상향하겠다. 십팔 세잖아요. 야, 이 미... <laughs> 그리고 이십오 세에서 십팔 세로 낮추려면은 얘가 말한 조건이 있어요. 그걸 만족했을 때만 십팔 세가 해주지 이십오 세 상향하겠다. 우크라이나 너희들은 지금 양보해야 된다. 러시아가 차지한 영토 인정하고 전쟁 끝내라. 왜 우리 미국이 거기다 돈 주고 그러냐? 러시아하고 자꾸 싸우니까 러시아가 중국 편 들잖아. 우크라이나 아니었어도 러시아가 미국하고 시작할 수 있었는데 중국 편 들었으니까 우크라이나 양보해라. 그 다음에 낙태금지 살인죄와 동일하게 나라. 연방정부 no 주 차원에서 막아야 된다. 에프비아이 폐지. <laughs> 뭐 그런 겁니다. 연방직원 오십 퍼센트 해고. 게다가 아 이건 진짜 놀라운 게 구일일 음모론. 야, 이거 인터넷 방송 비제이 기가 막힌데? 이 형이 인방에서 승승장구할 수밖에 없어요. 어머, 재밌겠네. 야, 이거 시청자 십만이다, 십만. 유력 정치인이 구일일 사태의 음모론이 있습니다. <laughs> 정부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 구일일 사태에 대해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구일일 사태가 그 비행기가 와서 부딪혔잖아요. 그 비행기에 정부 요원이 타고 있었다. <laughs> 뭐 이런 얘기를 해요. 아, 진짜 위험한 얘기인데 과감히 합니다. 거기에 정부 요원이 타고 있었고 미국 정부는 이미 그 사실을 안 거 아니냐. 이거 음모론이다. 그래갖고 너희가 나중에 뭐 이렇게 뭐 쳐들어가고 그래갖고 뭐 하려는 거 아니냐. 이런 말을 하고요. 하나하나가 야, 우리나라에서 이런 주장을 하면은 쉽지 않죠. 여기 자기가 좀 센 데니까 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 하여튼 이런 주장을 하는 굉장히 핵폭탄 같은 말을 하는 분이라고 할 수 있고 제이의 트럼프라는 말도 많이 나오죠. 트럼프식 외교 정책인데 예를 들면 미국에 마약을 공급하는 멕시코 어떻게 됩니까? 물어봤더니 이렇게 얘기했어요. 멕시코? 군사 개입을 통해서 카르텔 날리면 되지. 옛날에 어디서 많이 들은 거죠. 군사 개입을 하자 멕시코에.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우크라이나는 전쟁을 중단하고 나토 가입도 하지 말고 러시아한테 점령당한데 줘! 포기해! 살려준 걸 다행으로 생각해! 라고 하게 하고 중국 견제를 위해 일본, 호주, 영국 등이 군사력 증가 군사비를 추가 지출하도록 뭐 주장해야 된다도 아니고 압력을 넣어야 된다는 거죠. <laughs> 군대를 더 키우도록. 왜냐면 돈 내가 쓸 수 없으니까 압력을 넣어야 된다, 뭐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관종이죠. 관종이기 때문에 관종은 관종을 알아보죠. 이런, 이런 얘기도 했어요. 머스크가 내 흥미로운 조언자가 될 것으로 생각한다.
<laughs> 통하는 게 있죠. 내가 대선에서 승리하면, 대통령이 되면 백악관 고문으로 임명하겠다. 어, 머스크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드산티스를 원래 지원한 입장이었죠. 그는 매우 유망한 후보다 하고 자기 거에 올린 거예요. 자기 이제 X에 올렸는데 이렇게 올렸어요. 어, 백악관 고문이 좀 좋긴 좋은가 봐요. <laughs> 좋긴 좋은 것 같은데, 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게다가 현재 상황이 지금 바이든 지지율이 좀 위태위태하다고 하죠. 이천이십사 년 물론 양당으로 나왔을 때 바이든이냐 트럼프냐는 거는 거의 오 대 오인 것 같은데 지금으로서는 일단 바이든 국정수행 지지도가 너무 낮죠. 이거 씨엔엔 얼마 전에 나왔죠. 삼십구 퍼센트. 그 다음에 국민 내 거의 절반이 누가 나와도 바이든보다 나을 거라는 의견들이 많기 때문에 완전히 반으로 갈라져서 그렇긴 하지만 어, 바이든 지지율이 위기 상황에서 저는 사실 안 될 걸로 보는데 이제 외신 같은 데서 트럼프 라마스와미의 어떤 대통령 부통령 편대, 저는 이거 어려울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아니면 일론 머스크까지 재미로 넣은 건데 어, 왜 어려울 거라고 보냐면 <laughs> 개인적으로, 진짜 개인적으로 이게 트럼프 입장에선 관심이 나한테 와야 되는데 내 부하 직원이 관종이야. 선거를 해야 되는데, 아, 하긴 나이가 나이니까 뭐 요번만 하고 끝날 거면은 뭐 오케이 할 수도 있겠는데, 아니 나한테 사람들이 관심을 주고 내가 하는 말에 일거수일투족에 와, 이거 이거 해야 되는데, 하, 이게 이게 참기 힘든 거거든요. 이 슈퍼스타에게. 근데 내 부하 직원이 내가 이루고 있는데 내 앞에서 갑자기 막 이루고 있으면 이거 쉽지 않아 보이는데, 쉽지 않아 보이는데 뭐 그걸 용납할 수 있으면 모르겠는데, 자, 이렇게 되는 상황에서 이제 아마 미국 대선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